우리는 고난주간을 지나면서 주의 고난에 동참한다 라고 하는 말을 종종 사용하곤 합니다. 그런데 이 고난에 동참한다라고 하는 것이 많은 경우에 우리가 한 주간 동안 평소보다 조금 더 절제하거나 혹은 스스로를 괴롭게 하는 것을 의미하게 되는 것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금식을 하기도 하고요. 또 기도의 시간을 특별히 따로 떼어 가지기도 하는 분들이 계시죠. 근래에는 소위 이제 그 미디어 금식이라고요. 미디어 fasting이라고 해가지고 고난주간 동안에 전화기, 뭐 컴퓨터, 게임 이런 것들 최소한으로 절제하는 그런 모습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런 종류의 신앙적인 결단과 행동이 가져다주는 많은 유익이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녁 한 끼긴 한데요. 저희 큰아들이 한 끼를 금식한다고 그래가지고 잘했다 <laughs> 금식하라고. 일주일 전에는 둘째 아들이 보스턴에서 전화를 해가지고 아빠 한 주간 동안 미디어 fasting을 좀 해보려고 해요 해서 그래 잘한다 <laughs> 이렇게 칭찬을 해주기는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고난에 동참한다고 할 때 그것은 단순하게 우리가 한 주간 동안 나 자신을 평소보다 좀 더 힘들게 하고 좀 나를 괴롭히고 나를 불편함에 처하게 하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어야 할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고난이 뭔가 불충분하기 때문에 지금 오늘 또 내가 나의 불편함과 나의 희생을 통해서 주님의 그 남은 부분을 내가 채워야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겠죠. 단순하게 우리가 고난주간 한 주간 지나면서 내가 평소보다는 조금 더 절제했고 충분히 힘들었으니까, 주님도 힘드셨지만 주님 아십니까? 저도 이번 주 동안 참 힘들었습니다. <laughs> 새벽기도 하느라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올 고난주간도 주의 고난에 내가 충분히 잘 동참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는 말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가장 분명하고 가장 성경적인 방법은 그 고난의 의미를 우리가 더 깊이 묵상하는 것일 것입니다. 단 한 번의 희생으로 나를 위해서 온전한 구원을 이루어 주신 십자가가 오늘 나의 삶과 신앙에 대해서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깊이 돌아보고 그 십자가의 은혜에 내가 오늘도 바른 반응을 보이고 있는가, 생각해 보는 것이 중요하겠죠. 결국 고난주간 동안 이런저런 절제를 하는 근본적인 이유, 우리가 금식을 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절제를 하는 아마 가장 근본적인 이유도 주님의 십자가를 더 깊이 묵상하도록 하는 데 있을 것입니다. 다른 것들을 조금 절제함으로 더 집중할 수 있도록 만드는 데 있겠죠. 오늘 우리가 2025년도 성금요 예배로 모인 시간, 저는 여러분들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바로 그 사건, 2000년 전의 성금요일 사건이겠죠. 그 사건에 대한 누가복음의 증언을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 주시는 메시지를 나누는 동안에 2000년 전 그 성금요일 사건에 담긴 복음 메시지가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을 위로해 주시고 또 다시 한번 하나님 안에서 결단하게 해주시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진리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만든 장본인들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피할 수 없이 그러한 진리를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를 생각할 때 이 부분을 기억하고 묵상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 것이죠. 그러니까 내 옆에 있는 사람의 죄, 저 악인의 죄, 저 원수의 죄가 아니라 바로 나의 죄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해마다 기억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이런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모두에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기록되어 있죠. 특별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두 명의 다른 죄수들과 함께 달리셨다라고 하는 내용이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네 복음서에 다 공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왜 중요할까요? 왜 예수님이 혼자 십자가에 달리신 것이 아니라 그 주변에 양쪽에 행악자들이, 강도들이 있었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다른 죄인들과 함께 십자가형을 받으신 이유가 우선적으로 구약의 예언을 이루시기 위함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게 됩니다. 이사야서 53장 12절 말씀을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같이 한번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음이라. 그러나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범죄자들과 함께 십자가에 달리신 것은 그가 자신의 죄 때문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죄, 죄인들의 죄를 감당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에 대한 증거다. 그러니까 이사야 선지자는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네 복음서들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린 그 죄수들을 설명할 때 사실 조금씩 다르게 소개하고 있다는 사실이 대단히 흥미롭습니다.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은 공히 그들을 강도라고 부릅니다. 강도, robber라고 불러요. 강도라는 것은 단순한 도둑이 아니라 폭력적으로 남의 물건을 갈취하고 때에 따라서 살인도 저지르는 굉장히 흉악한 범죄자들을 말하는 용어가 되죠. 요한복음에서는 반면에 그냥 다른 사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좀 일반적이죠, 단어 자체가. 그런데 누가복음은 조금 이것을 다른 결로 우리에게 설명하는데, 누가복음이 사용하는 용어가 행악자입니다. 행악자, evil doer라고 이렇게 번역할 수 있어요. 행악자, 악을 행한 사람이죠. 다른 두 사람이라고 하는 말보다는 조금 구체적이지만 강도라고 하는 말보다는 조금 더 일반적인 표현을 누가가 일부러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관찰이 왜 중요할까요? 만약에 예수님 주변에 달린 죄인들을 강도, 그러니까 강도라고 하는 단어 자체가 굉장히 무거운 단어인 거예요. 아주 흉악범들을 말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만 십자가에 달리셨다라고 하면 자칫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는 태어나서 사실 한 번도 강도질을 해본 적이 없는데, 그렇잖아요. 그렇죠? 나는 태어나서 한 번도 뭐 남의 것을 함부로 폭력적으로 빼앗거나 남에게 뭐 위해를 가하거나 신체를 손상하거나 그런 적이 없는데, 그런데 행악자라고 하면 조금 말이 달라지죠. Evil doer, 행악자라고 하면 악을 행한 자라고 하는 단어 속에 우리는 비교적 쉽게 우리를 이제 거울처럼 비추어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살면서 평생 한 번도 그 어떤 종류의 악도 행해 본 적이 없다, 이렇게 말하기는 좀 우리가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우리가 온가족 예배로 함께 드리면서 어린아이들부터 어르신들까지 같이 예배를 드립니다. 어린아이들이라 하더라도 이 행악자라고 하는 이 뉘앙스에서는 벗어나기가 좀 힘들어요. 그렇죠. 늘 말씀드리지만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아이들이 얼마나 참 순결하고 예쁘고 천사 같은데 죄인인지 모르겠어요.
<laughs> 누가 안 가르쳐줘도 그렇잖아요. 그리고 오늘 성경이 결국은 무엇을 말하려고 하는 거냐면 바로 그 죄, 그 죄. 누구나 다 짓는 그 죄 때문에, 바로 나 같은 이들이 행한 그 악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것이다. 이렇게 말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분명히 마태, 마가 이 두 복음서에서 말한 것처럼 예수님의 좌우에 달린 죄인들은 흉악한 강도였어요. 그게 맞을 거예요. 그렇죠? 하지만 누가복음의 메시지는 우리가 그 흉악한 강도들의 모습에서 저와 여러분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어야 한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보며 생각할 때 발견하는 것은 그냥 그 사람의 죄가 아닌 것이죠. 단순하게 그냥 이 세상의 죄, 막연하게 그것도 아닌 것입니다. 바로 나의 죄여야 한다는 것이죠. 나의 죄를 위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라고 하는 복음 메시지의 핵심에 우리의 영혼이 강렬하게 부딪히지 못했다면 우리가 지금까지 보내왔던 수많은 고난주간, 성금요일, 부활주일은 결국 내 영혼에 아무런 변화와 영향도 미치지 못하는 그들의 날, 우리 아빠 엄마의 날, 우리 부모님, 할아버지 할머니의 날, 그들의 절기에 끝날 수밖에 없기 때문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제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는 두 번째 진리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십자가는 모든 죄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초대라고 하는 메시지입니다. 바로 나의 죄 때문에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고, 그래서 주님의 십자가는 나를 포함한 모든 죄인들을 향해서 구원의 메시지를 선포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께서 좌우 두 죄수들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네 복음서에 다 등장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특별히 누가복음에만 십자가에 못 박혀 이제 달린 이후에 이 예수님과 그 양쪽에 있었던 사람들과 나눈 대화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대화가 기록된 거는 누가복음밖에 없어요. 굉장히 독특하죠. 그런데 그 대화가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한 행악자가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그러니까 이것은 십자가 아래에서 조롱했던 사람들의 반응과 별로 다르지 않죠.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면서도 예수님을 끝까지 이제 모욕하고 예수님을 욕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른 행악자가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렇죠. 다른 한 명의 행악자가 오늘 40절 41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했다는 것입니다. 그럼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우리가 사실 이 부분만 놓고 읽으면 있잖아요, 성경에 등장하는 그 어떤 사람의 고백보다도 훌륭한 신앙 고백을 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져요. 그래가지고 아니, 이렇게 경건한 사람이 지금 왜 예수님과 같이 십자가에 달려있지? <laughs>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아, 왜 여기에 이 사람이 있지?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잊지 말할 게 있어요. 이 시점에서 다른 복음서들이 같이 증언하는 거죠. 이 행악자 역시도 흉악한 강도였어요. 그게 맞아요. 그러니까 당시로 보았을 때 로마 시대 가장 잔혹한 사형 방식인 십자가형에 처해질 만큼 큰 죄를 범한 사람이에요. 그게 맞아요. 게다가 다른 복음서들에 의하면 이 사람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뒤에 처음에는 다른 이와 마찬가지로 이 못 박히신 예수님을 조롱했던 것 같습니다. 다른 복음서에 그렇게 기록이 돼 있어요. 그런데 어떤 연유에선지 십자가에 자기도 달려서 죽음을 기다리는 동안 그의 마음에 변화가 찾아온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고백을 하기까지 이른 것이죠. 오늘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한 것이잖아요. 고백한 것이잖아요. 그런데 그런 고백을 향한 예수님의 응답이 참 놀랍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여러분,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놀랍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 누가복음의 특별한 기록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크기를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누가 보아도 사실은 십자가형을 받아 마땅한 죄인이에요. 그게 맞습니다. 이 사람이. 그러니까 자신도 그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야말로 아무런 소망이 없는 사람인 것이죠. 그런데 그 마지막 순간에 진실된 마음의 돌이킴과 그리스도를 향한 신앙의 고백이 있었을 때, 자신의 죄를 깨닫고 주님을 바라보았을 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아니, 평생 네 마음대로 편하게 살다가 이제 와서 그런 말을 하다니 참 양심도 없다. 예수님 그렇게 꾸짖지 않으셨죠.
야, 이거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너무한 것 아니냐? 막차를 타도 유분수지. <laughs> 마지막에 마지막에 이렇게 할 수가 있냐? 예수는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그 죄인도 받으시고 품으시고 하나님 나라를 약속해 주시죠. 여러분, 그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주께로부터 받은 은혜의 크기인 것입니다. 여러분, 1994년도 LA 인근에서 큰 지진이 있었습니다. 6.6도 정도의 지진이었어요. 그 여파로 LA를 포함한 주변에 대규모 정전 사태가 이제 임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온 도시가 암흑으로 임했던 거예요. 그런데 그날 밤입니다. 그날 밤에 911 번호로 긴급 전화들이 막 빗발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용이 이런 것입니다. 지금 하늘이 좀 이상합니다. 이게 여러분 지금 다 기록에 남아 있어요. 그 911 그 레코딩에 남아 있는데 하늘이 이상해요, 하늘이 이상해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우리 집 위에 이상한 구름들이 있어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외계인이 공격해 오는 것 같아요. 막 이렇게 그 신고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슷한 여러 통의 신고를 받으니까 경찰하고 소방 당국이 이제 곧 출발을 하죠. 출발을 해가지고 보니까 굉장히 충격적인 결과를 발견하게 돼요. 사람들이 본 게 뭐냐면 은하수를 본 거예요. 은하수를. 그러니까 대도시 근처에서 태어나가지고 평생을 거기 살던 사람들이 생전 처음으로 밤하늘의 은하수를 보니까 우리 집 위에 이상한 구름이 있어요. <laughs> 외계인 침공. <laughs> 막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 최근에 혹시 밤하늘의 은하수 보신 분 계십니까? 아마 거의 없으실걸요. 은하수를 만약에 보셨다면, 기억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아주 어린 시절에 시골에서 보셨던가, 아니면 뭐 몽골을 <laughs> 가실 기회가 있었다든지 선교여행으로 뭐 그랜드 캐년이나 뭐 요세미티 같은 이런 국립공원 같은데 간혹 간혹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아마 필라델피아에서는 여러분 한 번도 보실 적이 없을걸요? 그렇죠. 여러분, 왜 우리는 평소에 필라델피아에서 은하수를 보지 못하는 걸까요? 은하수가 어떨 때는 있었다가 어떨 때는 없었다가 그렇기 때문일까요? 아니에요. 여러분, LA 하늘에 항상 은하수가 있었던 것처럼 우리가 살고 있는 필라델피아 하늘에도 항상 별의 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은하수가 있어요. 문제는 뭐냐면 우리 인간들이 만들어내는 빛의 공해가 너무 심한 거예요. 그 빛의 공해가 심해서 차마 그 아름다운 별의 강을 우리가 더 이상 보지 못하게 되는 거죠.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올해도 변함없는 고난주간을 지나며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가 늘 거기 있지만 우리 신앙과 삶에 덕지덕지 눌어붙은 공해와 같은 것들 때문에 너무나 많은 경우에 우리가 그 사랑과 은혜를 잊고 살지 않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아가서 나를 구원하신 그 놀라운 은혜를 때로는 너무나 당연한 것으로, 하나님 그렇죠, 나 같은 사람 아니면 누굴 구원하십니까? 이런 거 있잖아요. 때로는 너무 식상한 것으로 늘 들어서 우리 마음에 어느덧 굳은 살이 박혀 그 하나님의 복음 메시지가 더 이상 우리에게 신선하게 다가오지 않지는 않느냐는 것입니다. 오늘 저녁에 골고다 언덕 예수님의 십자가 좌우 행악자들의 모습에서 나의 죄의 크기를 다시 한번 보아야 할 것입니다. 동시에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는 이 말씀에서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의 크기 또한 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십자가에 못 박히신 왕, 그 예수님께서 부르시는 이 복음의 초대에 다시 한번 귀 기울이며 그 초대에 믿음으로 반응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아멘.